안녕하세요. 네, 미래상생협동조합 이사장 김민규입니다. 네, 이제 손발이 착착 맞네요. <laughs> 네. 아, 그래요? 많은 이게 좋은 소식들이 있는데, 이게 막 제가 막 100% 막 다 오픈해서 말씀드리지 못해서 조금 안타깝긴 해요. 그러니까 워낙에 지금 내용들이 이렇게 진행이 되면 하도 외부에서 막 이상한 또 왜곡된 어떤 내용들이 나오고, 또 우리 비판하는 뭐 사람들 되게 많고, 뭐 진짜 일부에서는 변호사들이 막 나서서 뭐 조합을 그냥 무슨 뭐 공동 정범이라고 얘기하면서 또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뭐 그 사람들이 왜 그러는지는 참 잘 모르겠지만 참 제대로 내용도 확인도 안 하고 변호사란 사람들이 그렇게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조합 차원에서 또 별도로 조치를 할 겁니다. 참 별의별 일들이 다 있어요, 지금. 돈 사고 난 것도 억울하고 미쳐 죽겠는데, 예, 외부에서 참 말들이 되게 많고요. 사실 의외로 큰 돈 사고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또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 나라에서 지금 코인업 사태는요, 별 관심이 없어요. 예, 그냥 진짜로 지금 관심 있는 사람은요, 실제 피해자하고 그 연결돼 있는 몇몇 사람들 말고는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그 피해를 당해서 아픈 사람을 대상으로 별도의 자기 이익을 취하려고 하는 사람도 되게 많고, 좀 착잡합니다, 사실 저희는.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시고 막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막 이렇게 개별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사실 막 오픈을 하기가 되게 애매해서 말씀을 잘 안 드렸어요. 사실 이제 티켓소켓 코리아 관련해서 말이 참 많아요. 뭐 지금 빨리 막 구속해, 뭐 아니 구속이래, 뭐 고소 고발해라, 막 돈 라이선스 비용 받으면 빨리 뺏어내라, 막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 계세요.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하시는 분 계세요? 아니요.
정해길 의장 그런 소리 들으면은 막 아마 <laughs> 엄청 속상할 거예요. 네. 엄청 목숨 걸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그 아웃풋이 이제 결실을 맺을 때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공개하고 지금 이 사고난 코인들을 어떻게 회복시킬지는 정말 쉽지가 않은 내용이에요. 사실 그게 진행되는 것과 별개로 지금 백업되지 않은 이 코인을, 그러니까 백업이라는 거는 내가 코인을 샀으면 그 금액의 어떤 자금이 재단에 있어야 돼요. 이게 백업이 없는 상태에서 코인만 발행해놓고 또 아직도 발행해야 될 양도 되게 많고 이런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 뭐 정상적인 상황에서도 코인을 런칭해갖고 성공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지금 돈 사고 난 거를 참 안 좋게 엮여서 지금 굉장히 곤욕을 치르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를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실제 지금 그 결과물을 이제 우리 조합원들께 공개할 날이 얼마 남지는 않았어요. 한 뭐 얘기로는 4월 초에서 한 중순 안에 이제 뭔가 결과물을 보여주겠다. 그러니까 사실은 그거는 사고가 터지고 나서 막 그 중간에도 계속 저희들한테 얘기했잖아요. 결과로 보여주겠다. 왜냐면 그 결과물을 보여주지 않으면 본인도 굉장히 곤란을 당할 상황인 거예요. 이렇게 뒤로 물러설 수도 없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그런 결과물들을 만들기 위해서 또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늘상 마음으로 막 기도하시고 막 응원해 주신 어떤 그런 것들이 아마 닿은 것 같아요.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아마 뭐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을 아마 전할 거고요. 근데 그거를 제가 뭐가 오픈되기 전에 말씀드릴 수가 없다라는 게 조금 그래요. 제가 이런 말 드리면 또 누군가는 이 동영상을 보고 저거 또 뭐 이상한 또 사기치려고 막 뭔가 수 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참 지금 상황은요. 모르겠습니다. 뭐 어떤 사람도 지금 이 일을 해결하기가 쉽지 않아요. 정말로. 이 돈이 다 없는 사람들한테 무슨 사기를 칩니까? 이거 뭐 돈이나 있어야 제가 돈을 뜯어내서 뭐 가져가지. 아니 매일 오면 한 달 동안 돈 없다고 하는 얘기만 있지 돈 갖고 와갖고 뭐 좀 해주세요라는 분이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 막 2차 피해, 2차 피해 그러는데 아니 사기꾼이 사기를 치려면 돈 있는 곳에 쳐야지 왜 없는 사람들한테 와갖고 하냐고요.
그리고 참 제가 말 나온 김에 이거 뭐 유튜브로 막 지금 찍어서 이거 계속 나가니까 하는 얘기지만, 이거 뭐 여기 있는 분 중에 이렇게 그 보면 동영상 나오면 이렇게 좋아요, 이거 싫어요예요. 혹시 이거 좋아요로 잘못 알고 이거 누르시는 분 있어요? 혹시? 아니 꼭 2명, 6명씩 있더라고. 이걸 눌러요, 누가. 숫자도 많지도 않아요. 막 2명, 3명, 뭐 6명 막 많으면 막 그래요. 이게 좋아요, 이게 <laughs> 좋아요가 아니라. 아니, 그만큼 그냥 무턱대고 막 지금 제가 얘기하는 말들이 막 그냥 싫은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막 지금 돈을 회복해야 되는데 돈 준다는 얘기는 안 하고 자꾸 뭐 얘기를 하니까 이제는 화가 나다 못해 이제 막 그 거의 끝까지 올라간 것 같아요. 제가 정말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지금 우리가 제가 계속 이번 주는 그 얘기를 드렸어요. 월요일부터 지금까지 계속 일맥상통한 얘기가 뭐냐면요. 우리가 지금 현실을 직시해야 돼요. 그러니까 돈 사고가 났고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이 문제의식을 내가 깨달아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돼요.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찾는 걸 왜곡되게 찾는 분들이 계시는 거예요. 이 돈을 찾는 방법은 지금 누군가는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고소고발해서 우리 같이 옆에 있는 사람 누군가가 좀 더 먹은 사람이, 좀 말이 표현이 그렇지만 좀 더 먹은 사람, 저 사람 고소고발하면 내가 처벌받기 싫어서 돈 내놓을 것이다. 이게 변호사가 제시하는 솔루션이에요, 지금. 캐시강한테는 지금 해봐야 나올 구멍도 없으니까 캐시강을 상대로 고소고발하라고 안 해요. 왠 줄 아세요? 그래봐야 소용없다는 걸 변호사가 잘 알거든요. 제일 쉬운 건 고소고발하고 민사로 법원까지 가지 않고 돈을 받아낼 수 있는 방법을 얘기하는 게 변호사들이 고소고발이에요. 계속 압박해서 경찰서 왔다 갔다 하고 네 돈 내놔라 뭐하라 멱살 잡고 밤새 막 계속 전화하고 괴롭히면 지금 돈 잃어버린 것도 너무 가슴하고 힘든데 옆에 있는 사람들 시달리는 게 더 힘든 거예요. 이거 진짜 이렇게 시달리고 서로서로 하면요, 누군가는 진짜 극단적인 선택해요. 절대로 이거는 해결 방법이 아니에요.
조합을 구성한 건 정신 제대로 차리고요. 여기 있는 사람들 피해자예요. 내가 개별로 고소고발하면 뭔가 이루어지기가 되게 어렵다 보니까 힘을 모아서 진짜 우리가 자구책 만들어서 우리가 원래 하려고 했던 사업들을 진행하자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기존에 전 재산을 털어서 모아놨던 이 베이스가 다 사라지고 없는 상태예요. 또다시 어떤 베이스를 만들어야 돼요. 이거는 고통 분담의 어떤 마음이 없으면 이 자체가 되질 않아요. 근데 정말 다행스러운 건 뭐냐면요. 여기 계신 분들이 그 고통 분담을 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분들이 계세요. 누군가가 그거를 앞에서 선행해서 나가면 그럼 나도 고통 분담할게. 나도 그럼 해볼게. 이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해서 계속 지금 뭐 한 천 몇백 명, 또 이게 3,000명, 5,000명까지 가야 정상화가 돼요. 근데 지금은 이 유튜브하고 텔레그램으로 제가 소통 채널을 하나를 만드는 것도 이제 한 1,600명? 우리 조합비를 낸 사람들은 3,000명, 3,600명 뭐 이 정도 돼요. 되게 좀 한 많이 내는데 오히려 이 지금 유튜브나 이런 거에 실제로 계속 조합의 내용을 귀를 기울이고 함께 뭔가를 하려고 하는 채널에는 아직 참여도가 좀 떨어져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최대한 이번 주까지 지금 목표를 유튜브에 거기에 보면 구독자 수가 있거든요. 이 3,000명을 맞추는 게 목표예요. 이 3,000명을 맞추는 이유가 뭐냐면 그래도 우리 조합으로 가입이 돼서 실제로 출자한 사람들, 그러니까 조합에 출자라기보단 이제 코인업에서 실제로 피해자들 추산이 지금 한 5천여 명 정도 돼요. 이제 실제 우리 지금 우리와 소통하고 있는, 그러면 거기에 한 3천여 명 정도 되면 과반이 넘어가는 사람들이 어떤 한 채널에서 정보를 받고 하나로 돼서 움직이면 뭔가가 이제 구심점이 생기는 거예요. 이 구심점이 없으면 어떤 사업도 아무리 좋은 것도 이게 진행이 안 돼요. 그래서 그 구심점을 만들어가는 거에 저희 조합에서는 집행부가 사활을 걸고 하는 게 그 구심점 만들기예요. 이 구심점이 만들어져야 나중에 4월 초나 중순에 실제로 티켓소켓 코리아에서 좋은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공개하고 그런 것들을 피해 구제를 위해서 뭔가 솔루션이 진행이 될 때 이게 가능해요. 이 구심점이 사라진 상태에서는 이게 완료가 돼도 무용지물이에요. 그냥 그쪽에서도 그냥 좋은 일이에요. 우리하고는 전혀 관계없어요.
그래서 모든 잔치상을 다 차려놨는데 먹어야 될 주인이 안 먹고 엉뚱한 사람들이 먹으면 안 되잖아요. 지금 카카오에서도 코인을 발행해가지고 90배인가 뛰었다고 들어요. 지금 뭐 그 JP모건에서도 코인 만들고 또 일본에서도 또 무슨 코인 뭐 해가지고 국제적으로요. 지금 디지털 자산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이 막 나와요, 지금. 실제로 이제 그런 것들은 전에 우리 정해 의장이 막 얘기했었던 내용들처럼 3월 이후에 막 그런 내용들이 국제적으로 나오는 것들이 글로벌에서 어떤 정책이나 아니면 그런 조짐들이 보일 것이다. 지금 그런 것들이 대기업에서 또 그런 것들을 실제로 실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전 세계를 대상으로 글로벌로 준비를 하고 있다가 그냥 박살난 거예요. 여론의 한마디와 그냥 한 번의 압수수색으로 그냥 뿌리채 흔들리고 있어요. 왜? 진행했던 걸 마무리도 하지 못한 상태에서 공격을 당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런 구조와 모든 것들을 다시 재정비하고 피해를 당했던 이 구성원들이 자구책을 만들어서 조합이란 걸 설립을 하고 여기에 몇몇의 우리 조합원들이 구심점이 돼서 뭐 1,000명 이상이 넘는 사람이 또 3,000명이 되고 5,000명이 전체적으로 이 구심점에 맞춰서 힘을 모아주면 우리가 자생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제가 이번 주 내내 했던 말이 이 말이에요. 그 어떠한 로드맵과 어떠한 솔루션보다도 가장 선행돼야 되는 게 뭐냐면 강한 결집력이에요. 이 조직에 강한 결집력이 없는 상태에서는 그 어떠한 솔루션을 댄다고 해도 그냥 무용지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른 코인 회사들이 많은 기술력을 갖고도 런칭을 해서 성공 못하는 가장 첫 번째 이유가 뭐냐? 조직이 없어요. 결집력도 없어요. 그러니까 기술만 있어요. 아무도 사용 안 해. 우리는 아주 좋은 조직이 있어요. 그리고 수개월 동안 아주 심한 강도로, 최고의 강도로 훈련을 받았어요. 예. 이제는 아침에 일찍 나오는 건 일도 아니에요. 예, 뭐 6시 반, 뭐 7시 그냥 막 편하게 나와요. 편하게. 예, 뭐 대중교통 이용하면서 편하게 오잖아요. 그죠? 예, 예전에는 막 택시 타고 왔는데 지금 뭐 택시 안 타고 얼마나 좋아요. 아마 새벽 4시에 나오라고 그러면 택시비 없어서 못 나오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아무튼 우리가 이렇게 구심점으로 돌아갈 수 있는 이런 동료가 있다라는 거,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게 천만다행입니다. 천만다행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굉장히 불안한 마음, 그 불안한 마음은 미래가 안 보여서 그래요. 한치 앞이 그냥 안 보이고 계획도 없고 비전도 없고. 그러면 이제 굉장히 암울하고 답답하고 뭔가를 하질 못해요. 그냥 무기력해져요, 사람. 그래서 저희는 구심점을 일단 만들었으니까 지금 여기에 계신 분들이 그 구심점의 핵이에요, 핵. 그리고 특히나 5층에 매일 8시에 나와서 이 방송에 이 자리에서 제 목소리를 바로 리얼하게 듣는 분들이 정말 구심점의 핵이에요. 핵심에 있어요, 핵심에. 바깥에서 듣는 분들은 내용을 듣고 지금 많이 마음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여기에 붙을까? 고소고발할까? 여기에 붙을까? 고소고발할까? 내가 지금 밥벌이를 하러 가야 되나? 여기를 와서 뭔가 진행해야 되나? 예. 하루 종일 매일 매 순간이 이 선택을 하고 있어요. 왔다 갔다 왔다. 근데 누군가는 그런 선택을 하지 않고요. 이 핵에 그냥 그대로 들어와가지고 어떻게든 이거를 살려보겠다고 그냥 헌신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팩트입니다. 이 누군가가 없으면 이게 안 돼요. 그래서 저는 그런 구심점의 이 핵심 멤버인 우리 여기 앉아 계신 조합원님들이 이제 그런 역할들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 자리를 지켜주시는 게 사실은 어떠한 그 좋은 아이템보다도 훨씬 더 훌륭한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어저께 신사업 분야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고 신사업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안내를 하는데 아직 우리가 이제 등기가 완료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신사업에 대한 계획을 듣는 건 좋습니다. 근데 이제 막 자금이 벌써부터 막 우리 조합 통장으로 막 이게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일부 인원들이 뭐 막 그냥 급한 마음에 급한 마음보다도 그분들의 마음은 뭔가 조합에 내가 기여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저는 맞다고 봐요. 그분들의 어떤 그런 바로 입금, 내가 뭐든 내가 여기 조합에서 한다, 나 입금부터 하겠다. 그런 의지의 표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 의지보다도 더 선행돼야 되는 게 뭐냐면 합법적이고 또 문제가 되면 또 안 돼요. 그래서 실제 신사업에 관련돼 있는 내용을 오늘 중에 유권 해석을 해서 실제로 우리 조합에서 뭐 유통이나 이런 관련 이제 사업에 대한 어떤 목록이 있는데 그 사업군에 지금 우리가 하는 신사업에 대한 이런 사업 모델이 실질적으로 문제가 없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혹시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그 부분을 보완해서 저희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공개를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 이름으로 되는 미래상생협동조합의 그 계좌 말고 별도로 이제 등기가 나오면 미래상생협동조합의 통장을 별도로 뭐 신사업 통장 또 뭐 무슨 통장 무슨 통장 이렇게 그 목적별로 만들어야 저희가 회계 처리를 할 때 수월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뭐 정책들도 막 다 달라가지고 이게 뭐 신사업 얘기를 하는데 내가 조합비 10,000원 냈으니까 10,000원 빼고 뭐 얼마 낸다. 또 내가 5만 원 냈는데 요거 냈어요. 나머지 또 내고 막 이런 분들이 계세요. 뭐 다 좋습니다. 뭐 이제 그런 셈법이 뭐 나름대로 이제 본인들의 기여에 따라서 하는 거지만 그런 것조차도 정확한 규정을 만들고 또 그게 가장 중요한 건 법적으로 문제가 되면 안 돼요. 지금 우리가 가장 뭐 어떤 피해를 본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 가지 불법적인 요소가 그 안에 있었는데 그걸 이 많은 회원들이 인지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게 가장 큰 리스크예요. 내가 피해를 봤으면서도 피해를 봤다라고 정정당당하게 내 권리를 내세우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안에 불법적인 요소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앞으로 조합은 그 어떠한 불법적인 요소도 해서는 안 돼요. 정말 합법적으로 또 국가의 세금이나 이런 것들도 우리가 다 정산해서 신고를 다 하고 합법적으로 운영되지 않으면 과거에 우리가 잘못했던 이 과오를 또다시 되풀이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철저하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준비를 하고 또 혹여 문제가 있다면 그런 것들은 우리가 실행하기 전에 보완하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신사업에 대한 부분들은 저희가 그렇게 정리해서 이제 정확한 내용을 공개를 해드릴 거고, 하지만 신사업은 진행합니다. 신사업은 진행해요. 이건 꼭 필요한 거예요. 공판 시스템은. 왜냐면 우리가 어떤 수익 모델을 낼 때 정확한 어떤 수익 구조가 어떤 기초가 되는 수익 구조가 있어야 돼요. 예, 그거는 분명히 필요한 거기 때문에 진행은 하나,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여러 가지 법적인 뭐 규제나 뭐 법률이나 뭐 이런 거에 부합하는지에 대한 것들을 검토하고 그런 걸 보완해서 저희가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공판 시스템에 대한 부분들은 관심을 계속 가져주시고요.
또 그 입금하거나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저희가 그게 다 시스템 완비가 되면 그때 준비했던 것들 그게 다 투입시키면 될 것 같아요. 마음이 벌써 이 조합을 너무 사랑해서 그냥 제품도 안 받았는데 그냥 막 쓰고 막 그냥 바로 그냥. 네. 그거는 조합 사랑하는 열정이라고 저희가 볼게요. 네. 그래서 아주 정상적으로 또 문제가 되지 않게 만들어야 되니까 그게 내가 갖고 있는 열정에 선행돼야 돼요, 무조건. 아무튼 조만간 저희가 이제는 뭔가 어떤 어떤 것들이 이제 결정이 돼서 확정적인 부분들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공개하고 또 바로바로 내 수입이 생길 수 있는 걸 저희가 지금 접촉해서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아주 구체적인 플랜이 나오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실제로 주변에 이제 이렇게 일하면서 바로바로 수익 얻을 수 있는 모델이 있거든요. 공판 시스템하고 조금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저희가 막 이제 적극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희망 잃지 마시고 또 막 너무 앞이 안 보인다고 극단적인 선택하지 마시고, 네, 저희가 앞이 안 보이는데 앞에서 이렇게 일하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제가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런 표정을 갖고 앞에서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네. 매일매일 저희가 긴박하게 어떤 중요한 것들 결정하면서 막 진행하고 있어요. 하지만 일일이 말씀 못 드려서 도대체 뭐가 되고 있나? 아, 좀 너무 힘든데 이번 달 카드값이나 지금 나가야 되는 거 못하면 아, 큰일 나는데. 네, 정말 지금 너무 힘든 상황에 있는 거 누구보다도 잘 압니다. 근데 이제 거의 우리가 다 왔어요. 4월에 이제 뭐 이게 다 왔다 그러니까 막 돈 다 준대더라. 절대 아니에요. 아주 정확한 로드맵이 나와서 언제 내가 얼마의 금액들을 조금씩 조금씩 이제 피해 구제를 받으면서 이 회사가 어떻게 나아가는지에 대한 비전이 우리한테 있어야 우리가 이 어려운 상황을 버틸 수 있어요. 그래야 내가 자금 사정도 뭔가 하고 어디에 누군가한테 돈을 빌려서 하더라도 뭐가 있어야 내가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로드맵을 저희가 공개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기다려 주시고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또 극단적인 선택은 더더욱 하지 마세요. 나중에 진짜 잘 돼서 우리 조합이 정말 역사 한 줄에 금전사고가 났는데 조합원이 똘똘 뭉쳐서 굉장한 그 기회 반전으로 다시 급성장한 미래상생협동조합이라는 그런 조합이 탁 생기게 되면요. 코인으로 박살났던 사람들이 다 여기 모일 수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여기 테헤란로의 레전드로 우리 미래상생협동조합이 좀 바로 섰으면 좋겠고, 우리 회사의 장점은요, 정말 순수한 분들이 진실된 마음으로 사업을 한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사기꾼들보다 진실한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 진실은 절대 거짓한테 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저희가 앞에서 한 가지 한 가지 풀어드릴 때 이탈하지 마시고 주저앉지 마시고 제가 앞으로 가면 무조건 함께 손 붙잡고 함께 이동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